반갑습니다. 맛있는 토마토를 먹고 있습니다.
근데 망고도 맛있으니까 망고도 먹어야지.
망고도 맛있다고 하네요.
응. 토마토로 감칠맛을 딱 하고 망고로 단맛을.
네, 이웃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토마토를 <laughs> 주셨습니다. 새우깡은 용우가 좋아해서 사서 쌀새우깡이라고 합니다.
쌀새우깡도 맛있어. 아, 토마토 맛있네.
네, 토마토입니다. 찰토마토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땅에서 재배하는 거가.
아니, 하늘에서.
<laughs> 예, 수경 재배도 있는데 땅에서 재배한 찰토마토가 맛있다고 합니다. 건강에 좋은 토마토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용우가 엄마 좋아한다고 사준 망고입니다. 네, 망고 좀 비춰줄래?
우.
<laughs> 네, 망고도 맛있게 드세요. 네, 망고가 요즘 관세가 없어져서 사과보다도 더 싸다고 하는데 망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아빠 망고도 맛있다. 망고. 망고.
새우깡은 용우가 <laughs> 좋아해서 사서 저도 오늘 한 봉지 먹었습니다. 예, 여보 당신도 먹으면서 무슨 말씀 좀 해주세요.
아니에요.
네, 곽전우는 야구를 보고 있어요. 이기는데 왜 기분이 안 좋아? 네, 삼성이 5대4로 이기고 있는데 기분이 안 좋네요. 여보, NC가 서울이라 그랬어요?
창원.
아, 창원이라고 하네요. 네, NC 창원 삼성 5대4입니다. 네, 여기 경기는 어디서 하는데요?
창원.
창원에서 NC와 경기하고 있습니다. 네, TV 중계도 하네요. 네, 지금 입에 다 묻히고 <laughs> 맛있게 돼지국밥 맛있게 먹었습니다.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더워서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는데 시원한 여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올여름에도 모든 분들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모든 것. 네, 행복하세요.
엄마는 망고 드셨어요?
축복합니다. 샬롬. 엄마는 많이 먹었어요. 용우 많이 먹어라. 네, 모든 분들도 맛있는 과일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엄마 최고라고 좀 <laughs> 한번 해줄래요?
엄마 최고.
네, 용우가 엄마 최고라고 합니다. 행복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